저는 약 십 개월 전에 가디언 스킨을 하나 샀었습니다. 정찰 가디언. 아직까지도 계속 잘 쓰고 있는데 조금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아닙니까? 그래서 어디 뭐 가디언 스킨 새로운 거 하나 안 뜨나 하면서 상점을 보니
프라임 가디언?
오늘은 원탭만 존나게 쳐야겠다. 와, 얼마만에 새로운 가디언 스킨인가. 내가 또 마샬 다음으로 가디언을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가디언 숙련도가 조금 있거든요. 그럼 바로 신스킨도 샀겠다. 바로 상대 대가리 원탭 내러 가봅시다.
커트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로타스. 자, 이 가디언은 넓은 맵에서 썼을 때 좋은 거 다들 아시죠? 거리별 데미지가 없고 초탄 퍼짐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맵이 넓을수록, 즉 장거리 교전을 할 때 좋다.
파이팅 파이팅.
고스트 가온나?
아니 아니야, 괜찮아 괜찮아. 야, 왜 니가 쳐먹어 씨발.
꼬우면 간수를 잘했어야지. 공짜 고스트로 돈 좀 벌어봅시다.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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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레이야 오레이.
커트. 나백 얄로보.
야, 뛰어 뛰어 뛰어.
좆됐습니다. 와, 진짜 개깜놀했네 씨. 뭐고 이 레전드 일 대일은. 손에 땀을 쥐게 하는구만. 쪼병신. 야, 확실히 가디언이 싸긴 싸네. 라운드를 졌는데 이천이백 원짜리 총이 나옵니다.
예, 이거 왜 buy함? 파세요 파세요.
싫어.
우리 졌는데 왜 삼? 정신 차려 정신.
마, 이 가디언으로 인해서 상대 buy 라운드 가져오면 개이득 아니겠나. 내가 보여주리라.
커트.
하나 원탭 내버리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이래서 가디언 buy를 하는기라.
커트.
아 미안. 아씨.
아, 확실히 신스킨이라 그런가 존나 잘 맞네.
네.
원래 쓰던 정찰이었으면 이거 못 잡았죠.
밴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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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밴달.
나는 가디언만 쓴다.
야, 밴달을 먹고 니 팀한테 주면 되잖아.
아, 맞네.
컷!
나백 얄로보.
컷! 마, 쫀득쫀득하네.
좆됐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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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커트.
오늘 내 좀 수상하게 원탭을 잘 내네.
커트.
이건 뭐 가디언만 쓰면 Radiant 가겠디.
그건 좀. What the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? 좆됐습니다.
더백 옐로우 컷! 더백 옐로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컷!
나이스.
촉간지 뭔가 이번 판 헤드샷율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올 것 같은데.
Fuck! 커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컷!
금방 손이 좀 이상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커트.
오퍼.
가디언 런앤건이다 이 새끼.
더백 옐로우
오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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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?
컷!
어, 어 뭐냐? 못됐다. 미안, 진짜 미안.
커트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헤븐 하나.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커트.
포포포포포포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내 거야, 내 거야.
나네. 아군이 한 명
조병신.
아, 미안.
남았습니다.
말 뜨겁나? 나이스. 이제.
공격팀 승리. 축하하는 의미로 전투 훈련실에서 파티! 어때? 게임을 찾았습니다. 재장전 중!
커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커트. 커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됐습니다. 좋됐습니다. 윷, 윷, 윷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커트. 더백 옐로우 트.
아군이 한 명.
살짝 이럴 때는 돌리버려. 가십 오픈 설.
안녕하세요.
커트.
많이 놀랬지요?
까.
컷! 더백 얄로보. 커트.
한 명 남았습니다.
더백 얄로보. 커트.
스킨 존나 좋네. 레이너님 이거 한번 써보실? 마 원탭이 착착 감깁니다.
밴달 아니면 안 쓴다.
족봐라.
더백 얄로보. 더백 얄로보. 커트.
자, 들어가보자. 뭐하노 이 새끼들. 타격대라는 것들이 참.
커트. 컷! 못했습니다.
마 엔트리가 스파이크 들기 돼있나? 돼있다. 마 엔트리가 스파이크. 레전드 끌어치기 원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래. 유후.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컷. 더백 얄로보. 더백 얄로보. 컷. 조.
너무 몰두하더라도 이해해줘.
응예. 더백 얄로보. 커트. 컷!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
응예.